쾌적한 공동주택 생활을 위한 생활 에티켓 and 분쟁 예방 가이드. 부재 에이아이 에스엔에스 시대 함께 살아가는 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일상과 가장 가까운 이야기, 바로 아파트 생활의 질을 좌우하는 생활 에티켓과 분쟁 예방에 대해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아파트는 단순한 콘크리트 건물이 아닙니다. 사람이 사는 곳, 그리고 사람을 지켜주는 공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규칙 설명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더 행복하게 사는 방법입니다. 공동주택의 특성과 에티켓의 필요성. 아파트는 작은 사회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수백 세대가 한 건물에서 공존합니다. 회사보다 크고 학교보다 복잡하며 마을보다 더 밀접합니다. 이 작은 사회에서 한 사람의 작은 행동은 수십 세대의 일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공동주택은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우리 함께라는 개념으로 살아가는 곳입니다. 특히 아파트에서는 작은 소리 하나가 여러 배로 증폭됩니다. 문을 세게 닫는 소리, 의자를 끄는 소리, 밤의 세탁기 소리. 이런 작은 소리가 아래층에서는 폭탄 소리, 천둥 소리로 울립니다. 즉, 아파트에서의 에티켓은 예의가 아니라 공동체 유지 장치입니다. 이걸 지키면 싸울 일이 줄고 관리비가 줄고 시설이 오래가고 이웃 관계가 좋아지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에스엔에스 단톡방 카페의 문제와 경각심. 요즘 공동주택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에스엔에스 단톡방 여론몰이입니다. 저 집이래요. 누가 그러던데요. 사진 좀 보세요. 이런 글 한 줄이 어떤 세대에게는 누명, 상처, 고립, 심지어 이사 원인이 됩니다. 단톡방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말이 진실처럼 소비됩니다. 단톡방은 법정이 아닙니다. 판단도 비난도 결론도 내려서는 안 됩니다. 여론몰이는 개인 명예를 훼손하고 관리사무소 업무를 방해하며 공동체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대부분 감정 추측 기반이며 결국 분쟁으로 번집니다. 하지만 에스엔에스는 잘 쓰면 강력한 보호망입니다. 분실물 오 분 만에 주인 찾기, 위험 차량 실시간 공유, 미아 찾기 삼 분 해결, 누수화재 즉시 대처. 즉, 에스엔에스는 올바른 방식으로만 사용하면 공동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단톡방 에티켓의 원칙은 단 한 가지입니다. 정보 전달만 한다. 비난 추측 판결은 하지 않는다. 문제 해결은 관리사무소, 경찰, 공식 절차를 통해 해야 하며 에스엔에스는 문제를 키우는 곳이 아니라 정보를 공유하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아파트 생활 에티켓 쉽게. 아파트 민원의 칠십 퍼센트는 다음 열 가지에서 발생합니다.
층간소음, 벽간소음, 주차, 흡연, 분리수거, 반려동물, 택배, 배달, 엘리베이터, 생활소음, 보안, 공용시설 관리. 거의 대부분은 고의가 아니라 몰라서 생각 못해서 조금만 배려하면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규칙보다 중요한 건 배려, 그리고 배려를 만든 습관입니다. 이제 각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층간소음, 벽간소음 에티켓. 아이들은 뛰는 게 정상이며 뛰지 않는 아이가 이상한 겁니다. 하지만 시간대가 중요합니다. 저녁과 밤 십 시 이후에는 소리가 이십삼 배 증폭됩니다. 발소리 하나도 천둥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가능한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저녁 시간대엔 조용한 놀이, 낮에는 놀이터 커뮤니티 공간 활용, 매트러그 활용, 문은 살짝 닫기, 슬리퍼는 조용한 제품 선택. 층간소음 예방의 핵심은 물리적 조치보다 관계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입주 초기 서로 인사하고, 여름엔 시원한 커피, 겨울엔 따뜻한 차라도 한 잔 건네며 언니, 동생, 형님 관계로 유지되면 아이 뛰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먼저 양해를 구하면 이웃은 훨씬 너그럽습니다. 관계가 좋으면 발소리는 작은 소음, 허허 그 녀석이 걸어다니는구나. 하지만 관계가 나빠지고 감정이 쌓이면 발소리는 천둥소리입니다. 주차 에티켓. 주차는 민원 이 위입니다. 이중주차 시 연락처 필수. 장애인 임산부 전기차 충전구역은 절대 금지. 라인 밟는 주차 금지. 장시간 공회전 금지. 주차는 내 편함이 아니라 전체의 불편함을 줄이는 행동입니다. 관리사무소 당직자에게 밤 십 시 넘어 화풀이하듯 불만 전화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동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또 다른 문제를 만듭니다. 내 자리가 아니라 우리 자리라는 인식이 중요합니다. 흡연 에티켓. 흡연은 공동주택에서 가장 큰 감정 분쟁입니다. 지하 주차장 출입구 놀이터 복도 계단 법적 금지. 베란다 실외기실 애매하지만 피해 발생 시 손배 인정. 흡연권보다 비흡연자의 건강권이 우선입니다. 법은 피해가 적은 쪽을 보호한다. 흡연 분쟁은 에스엔에스로 번지면 폭발합니다. 반드시 관리사무소에 정식 접수해야 합니다. 분리수거 에티켓. 분리수거는 환경 문제가 아니라 관리비 절감 문제입니다. 재활용이 오염되면 전체가 일반 폐기물로 처리돼 비용이 삼에서 십 배 증가합니다. 투명 플라스틱 세척, 라벨 제거, 종이류 분리.
음식물 국물 제거, 대형 폐기물 신고 후 배출. 이건 단지 질서를 넘어 우리 아이들에게 남겨줄 환경 문제이기도 합니다. 반려동물 에티켓. 반려동물은 가족이지만 이웃에게는 무서운 존재일 수 있습니다. 목줄 필수. 엘리베이터에서는 짧게. 배변 즉시 처리. 짖음 교육. 개물림 사고는 백 퍼센트 소유자 책임. 작은 배려 하나가 공동체 평화를 지킵니다. 택배 배달 에티켓. 이웃 문 앞 적치 금지. 음식물 쓰레기 문 밖 방치 금지. 복도 계단은 대피 통로. 복도는 내 공간이 아니라 공용 안전 공간입니다. 생활소음 에티켓. 청소기 세탁기 타이머 활용. 덤벨 떨어뜨리기 금지. 점프 운동 금지. 가구 끌기 금지. 건조대 베란다 문소리 주의. 생활소음은 사소해 보이지만 이웃에게는 하루를 망치는 소음입니다. 요즘 아파트는 커뮤니티 시설이 잘 되어 있으니 주간에 적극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거 보안 에티켓. 공동현관 문 잡아주기 금지. 의심 인물 즉시 경비실 신고. 택배기사 신원 확인 가능. 낯선 차량 따라 들어오지 않기. 아파트 보안은 관리사무소만의 일이 아니라 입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행동으로 완성됩니다. 공용시설 에티켓. 놀이터 보호자 동반. 헬스장 기구 땀 닦기. 독서실 무음 조용. 커뮤니티룸 이용시간 준수. 공용시설은 내 공간이 아니라 빌려 쓰는 공간입니다. 사용한 만큼 배려가 필요합니다. 이웃 분쟁 티오피 파이브. 층간 소음벽 간소음, 흡연, 주차, 반려동물, 쓰레기 분리 수거. 이 다섯 가지가 전체 민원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분쟁 해결 절차 중요. 층간소음은 절대 찾아가서 따지면 안 됩니다. 분쟁은 감정으로 대응하면 반드시 폭발합니다. 올바른 절차는 관리사무소 접수, 양측 안내, 소음 측정, 생활 패턴 조정 안내, 교육자료 제공, 층간소음센터 중재, 분쟁 조정위. 그리고 소음 근원은 바로 윗집이 아닐 확률도 삼십 퍼센트 있습니다. 흡연 주차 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엔에스로 퍼지면 악화됩니다. 공식 절차로 해야 합니다. 관리사무소의 역할. 관리사무소는 모든 걸 해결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역할이 명확합니다. 시설 관리, 예산 집행, 법적 하자 처리, 민원 중재, 공사기획, 기록과 근거 기반의 공정성. 관리사무소는 감정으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규칙법 사실로만 판단해야 공동체가 유지됩니다. 입주민의 역할. 공동주택의 품질은 관리사무소 삼십 퍼센트, 입주민 칠십 퍼센트.
입주민이 지켜야 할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기본 에티켓, 공용공간 배려, 공사 수리 시 사전 안내, 에스엔에스에서 신중한 태도. 이 네 가지만 지키면 우리 단지는 정말 조용해집니다. 분쟁 없이 사는 육원칙. 내 행동이 이웃의 일상이다. 배려 일 센티미터가 분쟁 일 시간을 줄인다. 관리사무소는 심판이지 적이 아니다. 공용공간은 모두의 공간이다. 불편을 먼저 이해하면 좋은 이웃이 된다. 에스엔에스는 정보 전달 도구이지 비난 도구가 아니다. 이 여섯 줄만 기억하면 모든 문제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엔딩 메시지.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은 여러분에게 잔소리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공동주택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집입니다. 서로 배려하고 작은 규칙을 지키고 에스엔에스에서 신중하게 행동하면 단지는 훨씬 따뜻하고 안전해집니다. 여소장과 직원들은 항상 여러분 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편안한 생활을 위해 오늘도 현장에서 뛰겠습니다. 우문현답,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저와 직원들은 오늘도 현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